요런 느낌이 아니라 어깨가 먼저 나와서 어, 이번 주에는 어, 소정의 성과가 있었어요. 자, 기존에는 손이 올라가는 모양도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양옆으로 어, 이 어깨선이 흔들리는 것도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치실 때 어깨가 이렇게 나가는 것도 문제가 있었는데요. 어깨선까지도 정말 많이 정돈이 됐어요. 정돈이 많이 됐는데 제가 유심히 보니까 그립을 본다고 스틱을 본다고 눈이 따라 올라가면서 치실 때 어깨가 돌아가요. 제 어깨가 이렇게 양옆에 있잖아요. 이 양옆에 어깨가 있으면 이 어깨가 칠 때 이런 식으로 돌아가지 않게 요걸 반듯하게 좀 고정을 하신 상태에서 어깨까지 이렇게 움직이시는 건 상관이 없어요. 어, 나중에 이제 뭔가 표현을 하고 할 때는 이 허리선과 같이 움직입니다. 시선을 따라가라고 했던 건 이 시선에 따라서 허리 중심이 같이 움직여져요. 요렇게요. 이런 건 괜찮아요. 근데 특정 어택을 치는데 특정 어택에서 요런 느낌이 아니라 어깨가 먼저 나와서, 제가 좀 과하게 표현을 했는데 뭐 타격을 할 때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깨를 먼저 쓰는 것도 어깨가 나가서 따라오면서 타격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왜냐면 격투기에서는 그게 좋아요. 근데 저희는 타임이 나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격투기는 상관이 없어요. 뭐 무게중심은 다리로 하체로 잡겠지만 그게 뭔가 일정한 거를 쳐줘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이해가 되시죠? 어깨선만 조금 더 집중하셔가지고 고정한 상태에서 이게 너무 이렇게 나가지 않게, 그리고 어 만약에 왼쪽 오른쪽이 다 나가서 나중에 이제 막 어떤 그 표현력이 있는 연주를 하려다, 하려다가 보면은 몸이 같이 따라서 움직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건 그거랑은 다른 거예요. 그때는 그렇게 써도 돼요. 이 모든 게 완성된 다음에는 뭐 어떻게 움직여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 뭐 운전 배울 때 처음에 이렇게 잡으라고 했는데 이렇게 잡으면서 운전하는 사람 요즘에 없잖아요. 운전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하시잖아요. 그것과 같아요. 아주 기본적인 폼의 형식을 지금 다루고 있기 때문에 뭐 어디로 가든 서울로만 가면 된다고 뭐 이쪽에서도 갈 수 있고 저쪽에도 갈 수 있어요. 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가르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 어떤 사람은 뭐 이게 중요하다 저게 중요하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방식이 가장 빨리 기존의 방식을 버리고 어, 올라 딛고 설 수 있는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씩 타협을 하다 보면 사람이 신체 구조가 다 다른데 손 모양도 다른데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 않느냐? 아니에요. 제가 신경 써서 끝까지 고집을 부린 사람은 고쳐져요. 근데 제가 하다가 저도 모르게 이제 저도 지치고 어, 수강생도 지치는 것 같아서 제가 포기를 해버리면 그 이상 자라나진 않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요, 이번 주는 요것만 딱 고칠게요. 어깨선이 그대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어깨선 이렇게 반듯하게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을 하신다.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돼요. 이게 또 너무 로봇처럼 되면 안 되니까 편안하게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어깨가 나가지 않는, 그리고 시선이 따라가더라도 저희가 시선이 따라가 볼게요. 시선이 따라가도 어깨가 먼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깨가 먼저 나온, 나오는 거는 몸의 균형이 먼, 어딘가가 먼저 틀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오해하실까봐 이제 굳이 여기까지는 설명을 안 해도 되는데 설명을 드리는 거는, 타격을 할 때는 이게 뒤에서 따라오는 이 힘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좋아요. 마, 역시 마찬가지예요. 나중에도 저희도 그런 필요로 한다면 그렇게 쓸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의도해서 쓰는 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의도해서 쓰는 게 아니라 그 기존에 있던 습관, 터치를 만들어내기 위한 어, 준비되지 못한 습관 때문에 어, 제가 지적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뭐 어깨도 많이 돌리고 막 움직임도 많게 치는 사람도 선생님 있지 않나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의도를 해서 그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교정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 교정에서 타협이 없다라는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덧붙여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지적을 하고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버거워하시면 어떡할까 생각을 했는데 어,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고요. 많이 좋아졌어요. 마지막 끝 처리에서도, 마지막 끝에 치실 때도 예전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서 이게 영상으로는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찍어놓고 봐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끝에서 힘을 줘가지고 끝에서 앙! 앙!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편안하게 부드럽게 맞아 들어가요. 근데 이게 약간은 조금은 타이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보다 한 십오 너치만. 그렇다고 많이 바꾸지 마시고요. 그냥 조금만 신경 썼다라는 식으로만 생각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끝에서 치고 나서 약간 이게 나풀나풀 거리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 나풀나풀 거리는, 거리는 움직임을 조금만 줘보세요. 한 반만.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왜냐면 치는 이 탄력이 만들어지는 메커니즘은 다 완성이 어느 정도 됐어요. 이번 주에는 특히 그런 부분이 많이 완성이 됐어요. 어, 요거처럼 지금은 오른손을 보시니까 몸의 균형이 틀어지거든요. 그리고 어깨가 먼저 나가요. 오십, 한 오십 초 정도부터 요렇게 보시거든요. 오십 초 보내, 오늘 보내신 영상이 오십 초 부분이요. 왼손도 많이 좋아졌어요. 툭 위에다가 올려서 갖다 얹는 느낌, 요 느낌 맞아요. 지금 아이고, 근데 플로어로 넘어갈 때는 몸을 허리, 허리 동선을 살짝만 움직여 주시면 좋아요. 근데 이게 어색하지 않게.
지금 보이셨어요? 아주 살짝이에요. 제가 요렇게 스틱을 만약에 왼손까지 쥐었다 생각하면 살짝만 돌리는 거거든요. 요게 허리춤에서 살짝 돌아와야 돼요. 그래야지 안정감이 그대로 유지돼요. 그러니까 얘만 이렇게 놓고 요것만 가끔 때릴 때도 있어요. 근데 왼손까지 다 같이 돌아가게 되면 왼손이 손이 짧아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짝 돌려주면 터치감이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요게 요 정도예요. 이게, 이게 엄청 많이 확 돌아가는 정도는 아니에요. 네, 그러면 또 다리가 불편해지니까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내용은 우리는 어떤 타격만 하는 게 아니고 중심선도 같이 가져가야지 반복된 걸 칠 때 안정감 있게 가져갈 수 있다. 딱 두 개만 하는 거예요. 그 십이 인치 칠 때 그 타격감, 으! 으! 끝에서 이제 앙! 앙! 이렇게 잡는 느낌, 그 잡는 느낌 조금 가볍게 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어깨 나가는 것, 어깨가 나가서 어, 어, 타격하는 타격감 자체도 변해요. 보니까. 그래서, 그래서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깨만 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타격 질감 자체도 아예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그거 좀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조금 보여드리면서 천천히 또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